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 6월식으로 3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SQ4 차량이며 보증기간이 1년 연장되어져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루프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1,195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마세라티 기블리 SQ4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